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의 즐거운 강의, 즐거운 애니메이션 제작을 책임질 강사 김성원입니다. 누구나 즐겁게 할 수 있는 에펙 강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에펙의 또 가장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인 kinematic typo. 보통 typo 애니메이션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Typo kinematic, kinematic typo, typic motion graphic, 여러가지로 불리는데, 자, 어쨌든 오늘 그 기능들을 하는데 너무나 사실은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일단 보면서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선생님이 샘플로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이렇게 한마디로 글씨로 typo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건데, 자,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법들이 이 kinematic typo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앞전에는 주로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영상 이미지 위주로 계속 강의를 했다면은 이 글씨 부분에서도 또 어느 정도 테크닉을 가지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좀 더 완벽하게 모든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샘플 몇 개 한번 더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렇게 굉장히 글씨 자체에 유니크하고 또 재밌는 어떤 기능들이 구현이 되고 있죠. 자, 이번에 이제 색상까지 변화가 이렇게 지금 일어나면서 요런 형태가 이제 만들어지는데, 자, 그런데 의외로 물론 그 단순하게 접근하면 굉장히 쉬워지지만 어려운 난이도를 접근하면은 굉장히 많은 어떤 여기서 그 응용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쉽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이 부분에 설명을 잠깐 하고 실질적으로 그와 유사한 것들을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선생님 이니셜 한번 쳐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마무지하게 많은 이제 기능들이 있다 보니 이 타이포의 한 부분들은 Effect Preset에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Browse Preset이란 게 있습니다. 자, Browse Preset에 가면 관련된 다양한 이미지들이 있는데요. 자, Browse Preset에 가면 관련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뭐 배경이나 또 여러가지 기능들의 이미지에 적용되는 것도 있는데, 자, 이게 뭐냐, 말 그대로 튜토리얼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텍스트를 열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게 있는데 이 안에 어떤 특정 효과가 있는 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자, 그리고 이게 조금 용량을 약간 먹습니다. 자, 이렇게 프리뷰를 할 수 있는 화면에 이게 어떤 효과다란 거를 글씨 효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많은 효과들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이 만들어져 있는 효과를 불러들여서 그것을 가공해서 거의 다 많이 쓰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하나를 만들려면 얘는 굉장히 많은 어떤 기능들을 거쳐야지, 가공을 해야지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거는 굉장히 많은 튜토리얼 중에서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유사한 것들을 어느 정도 이렇게 갖고 와서 한마디로 갖다 쓰라는 식으로 이제 많이 해놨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요 기능을 마음에 든다. 그러면 어떻게 갖다 쓰냐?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더블 클릭하면 요 효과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플레이하면, 자, 방금 그 효과가 선생님 이니셜의 글씨에 들어가죠. 이제 여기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3D 아직 그 에펙 3D 기능, 카메라 이런 부분 아직 배우질 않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여기 이제 들어가고 하면은 앵글을 바꾸고 그러면 굉장히 어떤 다양한 것들을 줄 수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변형을 했는데 이 안에서 자, transform이란 거를 이제 아직까지 이제 3D를 배우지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설명을 조금 합니다. 오늘 그리고 할 부분에는 그 FX3D 한마디로 X, Y, Z, Z의 축에 대해서 조금 이제 배우게 될 겁니다. 여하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입체감 있는 공간감을 가지고 있죠. 그쵸? 여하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응용해서, 그러니까 있는 것을 소스를 resourcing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효과를 하나 더 볼까요? 그리고 이제 그 효과를 지울 때는 뭐 뻔하죠. 그냥 undo Z 하면 되돌아오고요. 자, 간단합니다. 다시 Effect Preset에 들어가서 Browse Preset, 그 다음에 이 중에서 텍스트, 다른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자, 그러면 또 이번에는 또 뭐 요런 효과를 한번 쓰고 싶다. 그럼 이 효과도, 근데 개 중에 간혹 효과를 적용했는데 안 먹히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도 가끔 있다는 거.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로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여하튼 지금 이 효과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식이죠. 어떤 이유, 안 먹히는 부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그리고 Browse Preset에 가서 여하튼 여기서 일단 조금 골라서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여하튼 자, 지금 이 효과를 이제 적용하면 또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써서 효과를, 그럼 이 중에서 아까 말한 대로 여기서 U키를 누르면 어떤 기능을 썼는지가 여기 나와 있죠. 로테이션을 써서 돌리는데 어떤 식으로 줬다, 뭐 8바퀴, 그 다음에 opacity를 줘서 어떻게 줬다.
저 opacity를 줘서 로테이션을 줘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이 부분 요렇게 돼 있는 데다가 또 하나 시간 주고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다시 원래 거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주면 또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원래 여기까지 원래 효과고, 여기서 다시 반대로 돌면서 이렇게 돌아오게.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이 효과 자체가 이렇게 응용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백문이 불여일견, 백견이 불여일행, 실질적으로 만들어 보면서 이 기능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순한 형태보다, 단순한 형태도 뒤에 좀 다루겠지만 오늘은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하드하게 강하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요. 이 강의는 좀 몇 번씩 봐야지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집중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컨트롤 N 20초면 충분하고요. 자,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선생님 이니셜 스스로 굉장히 본인에 대해서, 그쵸? 예, 본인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자, 농담이고. 자, 여하튼 갈리 노 킴이라고 쳤습니다. 또 이게 재밌어요. 잘 보세요. 자, 효과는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갈리아노 킴 열면 텍스트가 있는데 옆에 animate라고 있죠.
이 Animate에 있는 요 모든 기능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제 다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워낙 응용이 이거 대비 이거 대비 막 섞어서 쓰면 아까 그 샘플 preset처럼 어마무지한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까 선생님이 먼저 이야기했듯이 어려운 것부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쉬운 것들은 뭐 사실은 많이 널려 있고, 예, 많이 있어요. 강의 뭐 하여튼 여러 어떤 뭐 사이트나 이런데. 근데 오늘 한 거는 조금 드뭅니다. 자, 어쨌든 자, 이 중에서 Enable for Character 3D 이것을 먼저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하면 이 효과가 여기에 일단 들어가면서 활성화된다는 표시가 여하튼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요. 그럼 이 자체로는 지금 뭐가 일어나진 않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Animate에서 어떤 것을 활용할 것인가를 정해줘야 돼요. 그럼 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여기 있는 포지션이란 겁니다. 자, 일반적인 포지션과 조금 다릅니다. 자, 일반적인 포지션과 좀 다른데, 일단 포지션 체크하면 어떤 식의 애니메이터를 할 건지 여기 밑에 뜹니다. 자, 그러면 자, 화면 조금 크게 하고, 자, 그러면 이 공간에서 아까 enable 했죠. 3D적인 입체적인 효과를 먹는다는 더블 큐브의 형태가 이렇게 화면에 일단 적용이 됩니다. 이게 앞으로 많이 쓰이게 될 3D 체커예요. 공간 3D를 만드는 건데, 여하튼 이렇게 더블 큐브 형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방금 포지션 선택하면 여기 밑에 애니메이터 해놓고 range selector하고 여러 가지가 써요. 그럼 이 중에서 자, 지금 설명하기 조금 이제 여러분 집중하셔야 되는 게, 지금까지는 화면을 하나만 이렇게 키워놔서 했죠. 여기 화면 밑에 보면 one view라고 되어 있는 거를 two view로 바꾸면, 자, 이건 지금 top view입니다. Top. 한마디로 앞에서 보는 거가 아니라 위에 머리 꼭지 위에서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공간에 위에서 봤을 때 글씨가 보면 아직 두께가 없다 보니까 요 라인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포지션에 이게 X고 이게 Y고 이게 Z, 일반 Z축입니다. 이를 움직이면 뒤로 이렇게 밀려난 거 보이죠?
자, 그럼 일단 선생님하고 따라서 그대로 해봅니다. 1000, 1000 쳐요. 자, 일단 뒤로 뭔가 훅 밀려났죠? 그쵸? 여기 있던 글씨가 밀려나면서 여기도 화면에서 여기에서 이제 쳐다본다 그러면 좀 더 뒤로 밀려났어요. 그럼 이게 뭘 하려고 그러냐? 자, 이제 시작됩니다. Range selector를 열고 이제 뭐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적용을 하고 장난을 치느냐? 선생님 일단 장난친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어드밴스드를 열고 일단 쉐입 형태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여기서 스퀘어라고 돼 있죠. 얘를 ramp up을 선택합니다. 자, 뭔가 나왔죠? 여기 보면 선이. 자, 스퀘어 했을 때는 이 뒤에 물러나 있던 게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당길 수 있습니다. 물러나 있던 글씨가 ramp up 하니까 아까 왔던 첫 번째 출발했던 뒤로 1000만큼 앞으로 그러니까 뒤로 밀어놨는데 거기를 출발점을 해서 원래 자리까지 이렇게 뭔가 쭉 연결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글씨가 뒤에 한자 한자 한자에서 맨 앞에 글씨 G라는 글씨가 맨 앞에 와서 순서별로 이렇게 거리감이 생긴 거예요. 그것을 일단 ramp up으로 이렇게 지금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ramp up을 선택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뭘 하느냐, 여기 offset이라고 있죠. offset을 가지고 애니메이션 이제 만드는 거예요. 체크하고요. 얘를 마이너 꼭 익혀두세요. 이거는 그냥 외워버리면 됩니다. 마이너 100, 마이너 100, 1 마이너 꼭 붙여야 됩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요. 나와서 offset이 100%가 되면 이 자리에 원래 돌아온 거예요. 근데 ramp up을 하면 이렇게 해서 쭉 와서 다다다다다닥 이렇게 붙는 효과가 붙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일단 2초의 시간을 갖다 놓고 마이너 100를 그냥 100, 100으로 해 놓으면, 자, 어느샌가 제자리에 왔죠. 근데 아까 ramp up을 선택했기 때문에 중간에 그냥 와서 붙는 게 아니라 순서별로 이제 달라붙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는 거예요. 자, 시간이 조금 길다 보니까 좀 천천히 갖다 붙죠. 약간 당기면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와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달라붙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글씨가 날라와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자, 이게 ramp up이란 기능입니다. 아시겠죠? 꼭 잘 익혀두시고 ramp up. 자, 근데 지금 이게 어느 정도 탄력 있는 텐션이 없다 보니까 기계적으로 턱턱턱턱 붙죠. 이 텐션을 좀 주는 게 앞에 거리감에서는 얘가 먼저 출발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속도감을 조금만 주고 여기 건 빨리 달라붙게 하는 거를 주는 부분이, 자, 뭐 영어는 여러분들 많이 안 써도 돼요. 쉐입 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high low 돼 있는데 하이 쪽 높은 쪽을 보통 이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외워두시면 편해요. 한 20, 그러니까 2대 8 또는 2대 9로 잡거든요. 20 잡고 여기다는 조금 많이 주려고 한 90 정도 주면 방금처럼 붙는 게 아니라 이게 속도가 어떻게 보면 약간 가속? 가속 느낌? 슝! 아까하고는 다르죠. 아까는 그냥 기계적으로 퉁퉁퉁퉁퉁퉁 갖다 붙었다면 이거는 이렇게 붙고 여기서 굉장히 빨리 타닥 이렇게 붙죠. 그래서 이런 속도감에 어떤 텐션을 줄 수 있는 게 요 ramp up 밑에 하이하고 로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계속 이어서 좀 전에 이제 ramp up을 하면서 원래 위치까지 이렇게 나왔죠. 자, 이번에는 얘를 조금 더 당길 거예요. 자, 여기 좀 화면을 멀리 해놓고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나온 거를 지금 여기서 나온 거를 여기서 더 나오게 쓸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그 부분은 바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포지션을 더 불러내야 돼요. 방금 하나를 줬죠. 자, 그러면 여기서 animate 아까 포지션 줬죠. 포지션 하나를 더 불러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작업을 하는데 레인지 이 포지션이 아까 1000, 1000을 줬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아까는 여기로 갔었죠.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마디로 뒤로 물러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줘야 됩니까? 마이너스 1000. 자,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는 지금 잘 보이지 않죠. 여기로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Range Selector를 열면 Advance가 있죠. Advance 열고 이번에는 반대로 이것을 square에서 아까 ramp up 했죠. Ramp down을 하는 겁니다. 반대로. 자, ramp down 하면 아까 여기서 이렇게 와서 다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지고 우리가 장난치죠? Offset을 가지고 하죠. Offset check. 시간 줍니다. 잠깐요. 선생님 약간 지금 offset check. 선생님도 약간 헷갈릴 수도 있어요. 자, minus 100. 이거는 같습니다. 여기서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여기서 움직이고 반대로 플러스 100. 자, 플러스 100. 자, 플러스 100 줬을 때 가끔 이런 데 체크할 때 아까 선생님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이렇게 두 개씩 생길 때가 있어요. 하나 없애야 됩니다. 가끔 두 개, 세 개가 취소하고 다시 하다 보면 하나 더 생길 때가 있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여기 보면 처음에 나왔죠? 그리고 다시 앞으로 줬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텐션을 조금 주기 위해서 high 쪽에 20, low 쪽에 90, 낮은 쪽에 90 주고. 자, 그러면 여기서 뿅, 또 한번 슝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을 제자리로 돌려놓기. 자, 일단 이 화면을 접어두고 다시 U키 누르면 기능을 줬던 것들이 다 떠오르죠. 그죠? 복사를 합니다. Ctrl C, 복사하고 싶은 부분에 indicate 두고 Ctrl V, 처음에 거 Ctrl C, 여기다가 Ctrl V. 자, 이렇게 두면 앞으로 왔다가 또 완전 더 앞으로 왔다가 반대로 뒤로 가고 또 뒤로 가고, 요렇게 한 사이클이 만들어졌죠.
자, 일단 이게 3D 체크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줬던 효과입니다. 자, 일단 top view 부분은 이제 설명이 됐으니까 이 부분 살짝 닫아 놓고 메인 화면 크게 해서 좀 더 이제 기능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